당진시 농업회의소 설립을 주도할 추진단이 발족됐습니다. 농업회의소 설립 추진단은 주영권 민간추진단장과 신성철 당진시 경제환경국장, 당진시 농업경영인회를 비롯한 농업 관련 열다섯 개 단체 대표와 간사 두 명 등 총 열아홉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앞으로 추진단은 농업회의소 설립 준비에 관한 최고 의사결정을 내리고 실무 티에프팀이 제안한 각종 안건에 대한 심의와 의결권도 행사하는데요. 이날 추진단과 함께 구성된 실무 티에프팀은 참여 조직의 의견을 조율하고 농업회의소 설립 절차 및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특히 추진단과 실무 티에프팀은 향후 회의를 통해 정관 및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농업회의소 설립 절차와 일정 또한 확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 일 진행된 추진단 첫 회의에서는 본격적인 농업회의소 설립 준비 절차 돌입에 앞서 농업회의소의 정확한 개념과 농업회의소가 갖는 대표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국내외 우수 운영 사례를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농업회의소 조직 구성안과 농업회의소 법률안 및 당진시 농업회의소 지원조례안 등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한편 농업회의소는 농업계의 권익을 대변하는 민간자율기구이자 공적 대의기구로 국가의 법률과 제도로 대표성과 파트너십을 보장받는 법적 단체로 상공회의소와 개념이 유사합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홍미소입니다.